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자, 오늘은 부채 통합대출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채 통합대출은 또 다른 용어로 채무통합대출이라고도 부르죠. 대출. 자, 이 두 가지 상품은 현재 적용이 가능한 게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 적용되는 직장인의 하나. 뭐 상품 보면 대부분은 직장인에 한했어요. 대부분이. 참, 좀 그의 직업은 좀 힘들죠. 근데 어쩔 수가 없죠. 뭐 저희야 뭐 금융사에서 정해놓은 대로 따라가는 수밖에 없으니까. 자, 어찌됐든 사 대 보험이 적용되는 직장인에 한해서만 가는데, 이 부채통합대출을 꼭, 꼭 해야 하는 이유들 많습니다. 진짜 엄청 많아요. 장점이 어마어마하게 하-, 많죠. 오늘 대표적으로 어떤 이 문의 주신 채무자분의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볼게요. 현재 그 직장인이시고, 직장인 뭐 당연히 사 대 보험 되시고 재직기간이 약 한 십오 년 정도 되신 분이에요. 십오 년. 연봉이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이분께서 이용하는 대출 보면 카드론, 카드론으로 다섯 건을 이용해요. 다섯 건. 다섯 건 해가지고 얼마야? 이천이백십육만 원. 와, 이렇게 잘, 이렇게 나눠서 쓰면 안 된다고 했죠? 이렇게 나눠 쓰면 신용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그 다음 또 저축은행 오십, 오백칠십삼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저축은행에 이천오백구십일만 원. 이렇게 해서 도합 오천삼백팔십만 원을 이용하고 계셨어요. 자, 이분께서 뭐 당연히 통합을 하고 싶다고 문의 주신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통합을 해야죠. 그죠? 카드론, 지금 여기가 간략하게 딱 세 개처럼 보이지만 이 카드론 합이 일곱 건이 일곱 건 대출이. 근데 문제를 봐봐. 일 금융권 하나도 없어. 일 금융권 하나도 없이 다 이 금융권만 이용해요. 이건 반드시 통합을 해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분께서 처음에 문의를 주셨을 때 이분의 신용점수 여쭤보니까 나이스, 나이스가 몇 점이라고 했더라? 칠백팔십팔, 칠백팔십팔, 올크레딧, 올크레딧이 육백오십육, 육백오십육. 어? 카드로 이렇게 많이 이용하고 있고 저축은행까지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신용점수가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
제가 대출 건수가 많으면 신용이 많이 떨어진다 했잖아요. 근데 이분은 뭐 좋은 편은 아니지만, 아니지만 그래도 대출 이용하는 건수에 비하면 그닥 나쁘진 않아. 자, 왜 이럴까요? 그 이유는 있죠. 이 대출을 이용한 지가 시간이 좀 지났다는 거예요. 전부 다 일 년 이상 되신 거예요. 갖고 갖고 갚은 거죠. 혼자서. 그러다가 이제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제 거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아, 이게 있구나. 이런 게 무조건 통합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연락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을 이걸 다 처음에 받았을 때는 신용점수가 훨씬 더 하락했겠지만 시간이 일 년 이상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요. 제가 말했죠. 신용점수는 뚝 떨어졌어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천천히 느긋하게 올라갑니다. 대출이 갑자기 뭐 없어져 버리면 확 올라가지만 없어지지 않는 이상 이거 제, 내가 앞으로 연체 없이만 갚아 나간다. 더 이상 추가 대출 안 받고 갚아 나간다. 그럼 신용 다시 천천히 올라간다. 이렇게 천천히 다시 올라가서 이 점수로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고객님한테 드릴, 아, 저기, 저, 적용할 수 있는 상품 두 가지가 있죠. 뭐냐? 하나는 통대환, 하나는 바로 오늘 알려드리는 부채통합. 이 두 건이죠. 자, 이 둘에 다 장단점이 있죠. 통대환은 이것은 일금융권, 일금융 저금리로 가죠. <clears throat> 연봉이 육, 어디 있어? 육천오백. 회사가, 아, 이게 안 적어놨네. 외감이에요, 외감. 육천오백 외감이라면은, 오, 차람이군의 한 건으로도 통합이 되겠다. 만에 하나 안 된다고 하더라도 뭐 거의 뭐 한, 최소한 육천오백, 오천만 원 정도는 나올 수 있으니까 나머지 뭐 조금 그 부분에 이금을 좀 이용하더라도 전부 다 저금리로 갈 수 있겠다. 통대환 좋죠. 근데 단점이 뭐예요? 수수료가 있잖아요. 수수료. 통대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수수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지만 모르시는 분은 그게 뭐야? 수수료라는 게죠. 깜짝 놀라죠. 이분이 바로 그런 케이스죠. 아, 그리고 그거. 그런 분들은 이제 다음으로 추천할 수 있는 게 바로 부채통합이죠. 부채통합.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월 납입금. 납입금 감소잖아요.
하나, 둘, 일곱. 건건이 있으니 납입금액이 어마어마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통합을 해버려. 통합을. 그러면 이걸 하나로 묶어버리니까 월 납입금액이 많이 줄어들죠. 하지만 이거의 단점은 중금리라는 거죠. 중금리. 이 말은 곧 부채통합대출은 은행에서 해주는 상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금융권에서. 이금융권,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에서 취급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은행 이자처럼 아주 낮게 적용이 안 돼요. 특히나 이분의 경우 뭐 신용이 아주 좋은 편도 아니니까, 아니니까 금리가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간다? 그럴 일은 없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상품을 추천을 드렸죠. 둘 중에 하나 고임 선, 선택하십시오. 뭘로 해야 될까요? 솔직히 채무자분들 이거 선택 잘 못합니다. 제가 두 가지 이렇게 딱 내밀면은 다들 고민만 하세요. 뭘 해야 좋은지. 이럴 때는 간단해요. 일단은 제가 모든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고민하시, 이 제가 두 가지 상품을 추천을 해서 고민 중인 분이라면 저는 무조건 일단 그럼 부채통합부터 하세요. 저는 그렇습니다. 왜? 일단 수수료가 안 나가잖아. 비록 중금리이긴 하지만 수수료 안 나가고 이금융권 하나로 통합이 된다면 일단 이걸 먼저 이용해보고, 해보고 나서 본인이 또 통대하는 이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고, 아니면 아 내가 이걸 진짜 일금융권으로 대안을 해야 되겠다 라는 목적이 생기면 그때 해도 안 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걸 통대안을 먼저 하게 돼버리면 나중에 아이씨 괜히 해서 이것까지 줘가면서 내가 원금 늘려갖고 이걸 굳이 했어야 되나 이런 후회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후회할 수는 안 하면 되잖아요. 먼저 이걸 이용을 하고, 첫 번째로 이용하고, 그리고 나중에 아 이것도 해볼 만한 것 같다. 그럼 이건 나중에 이용하면 돼. 그래서 제가 그럼 부채통합으로 해, 해보세요. 이거 뭐 간단하잖아요. 이거 확인하는 방법. 가조에 하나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조를 해봤더니만 얼마가 나왔냐면 팔천만 원이 나왔어요. 팔천만 원. 이거 통합하는, 통합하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팔천만 원. 일단 팔천만 원. 오천삼백팔십만 원인데 팔천만 원 쓰고도 남는 금액이죠. 이분께서는, 아, 중요한 게 또 여기에다 금리, 금리가 몇 프로 나왔냐면 십일 점 삼 퍼센트. 금리도 생각보다 엄청나게 나왔어. 육백오십육 점인데 생각보다, 그럼 지금 뭐 금액적인 건 둘째 치더라도 금리가 너무 잘 나왔어요. 현재 이용하고 있는 애들보다 금리가 다 낮아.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일단 추가 자금이 더 필요하신지, 아, 필요 없어. 그러면 오천삼백팔십에다가 대략 해서 한 오천오백만 이용하세요.
그럼 삼백팔십 있다면 오천만 이용해도 되겠지만 뭐 없으시니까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추가로 더 받긴 하지만 이거 뭐 중도상환 수수료 있으면 중도상환 수수료 내야 되고, 그러니까 오천오백을 십일 점 삼 퍼센트에 이용을 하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이분은 이거 오천오백 받아가지고 십일 점 삼 퍼센트로 하나로 통합했어. 여기에 따라 효과가 뭐 있어요? 아까 말했잖아. 가장 큰 거, 월 납입금액 감소. 자, 그런데 이게 가장 큰 효과라고 하기에는 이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에 따라서 또 틀리죠. 내가 이걸 납입금을 못 낼 정도다. 힘들어 죽겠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월 납입금 감소죠. 근데 아, 내가 이거 내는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다만 너무 여러 곳에 흩어져 있어서 통합을 하고 싶다. 그런 분이라면 월 납입금액 감소라기보다는 신용 점수의 상향이죠. 왜? 일곱 건이나 되는 것을 한 건으로 줄여버렸어. 한 건으로. 대출이. 신용 점수가 올라가겠어? 안 올라가겠어요? 뻔하잖아. 이건. 보나마나지. 무조건 올라가지. 이건. 자, 여기서 끝이냐? 여기서 끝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중에 이렇게 뭐 통대한 얘기를 했지만 이거 이제 제, 제외를 시켜놓고, 자, 이렇게 해서 한 건으로 만들었어. 그럼 신용 점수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쭉쭉 올라가게 되죠. 쭉쭉쭉. 그러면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이 올크 점수가, 올크 점수가 칠백삼십 점 이상 올라가게 되는 날이 분명히 와요. 시간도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올라가게 되면 어떠한 것을 한번 해볼 수 있느냐, 시도를 해볼 수 있느냐. 대출 금액도 이제 뭐 점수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 조금 깎이겠죠. 자고 얼마가 되든. 자, 이분은 연봉이 육천오백이신 분이에요. 육천오백이만. 회사, 회사도 애감이야. 애감이면 뭐 큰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자, 그렇다면은 점수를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은행에 가보자 이거예요. 은행. 일금융권. 자기 월급 받는 주거래 은행을 가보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은행에 가서 사정해요. 아, 내가 돈이 필요해서 온 건 아니고 급한 마음에 내가 이금융권을 이렇게 대출 좀 써버렸다. 나 이거 내가 이게 주거래 은행이니까 이쪽으로 좀 대환하고 싶은데 가능하겠어? 라고 한번 물어보시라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금융권에 있는 걸 일금융권으로 대환하신 분들, 제 얘기 듣고 일금융권으로 대환하신 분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다 하지, 많은 분들 되진 않아요. 이게 뭐 어디 은행, 또 어느 지점, 또 어떤 대북의 직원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본인 뭐 자격도 무조건 거기에 해당이 돼야 되겠고, 따라서 해주는 것도 있고 안 해주는 것도 있어요. 은행에는 원래 자체적으로 대안해주는 상품이 없어요. 근데 은행 직원이 상담을 나누다 보니까 어? 다른 조건들 다 맞아. 다 괜찮아. 대출이 가능해. 근데 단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딱 이거야. 그냥 이금융권이 오천오백 하나 있다는 거. 근데 이 금액이 연봉보다 더 낮아. 회사 규모도 나쁘진 않아. 그러면 대부분의 직원이 신경을 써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고객 말씀처럼 우리가 뭐 따로 추가를 못 하겠지만 이거 우리 걸로 대안해 드릴게. 대신에 대출 받자마자 제 앞에서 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Thank you지. 그러면 무조건 볼 것도 없죠. 통대안, 수수료 필요 없어. 이런 거. 돈 안 들이고 일금융권 대안하는 거예요. 이런 효과를 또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응? 이건 되면은 thank you가 안 되면 만다는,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된다면은 나는 진짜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 아니면 돈 안 들이고 저금리로 대안하는 거, 일석이조. 그죠? 이런 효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혹시라도 이 둘 중에 고민 중이라면 부채통합부터 하는 게 맞고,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여러 곳에 채무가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부채통합은 기본이다. 기본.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합쳐놓고 보자는 거. 그래야 신용점수를 올릴 수 있으니까. 자, 아시겠죠? 자, 오늘은 부채통합 대출을 하게 됐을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 효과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